네, 안녕하세요. 가로수트럭커입니다. 지금 사실 좀 새벽이 가까워지는 시간인데 어떤 컨텐츠를 좀 찍어볼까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좀 좋은 것들이 좀 생각이 나서 한번 내려와 봤고요. 지금 일단 지하주차장에 차 있는 데로 한번 내려와서, 그래서 생각한 게 오늘은 렉스턴스포츠 칸을 어, 구매하면서 장착했던 그죠? 옵션들, 그리고 이제 구매 후에 애프터마켓에서 뭐 어떤 옵션들을 추가로 장착을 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면은 이제 뭐 이후에 이 차량을 좀 구매하는 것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저는 프로페셔널 X 등급을 당시에 이제 작년 삼월이죠. 구매할 때 선택을 했었고요. 사륜구동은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뭐 픽업에서 사륜은 당연한 거라 생각을 해서 따로 뭐 말씀드릴 건 별로 없겠고요. 뭐 하지만 <laughs> 일 년 동안 사륜을 쓴 적이 진짜 한 번 정도 있을까 말까 했던 기억이라 실생활에서 많이 쓰진 않지만 저 같은 경우 이제 서울에서 차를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뭐 최근엔 겨울에 이제 눈도 많이 안 와서 뭐 크게 뭐 활용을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뭐 혹시 모를 뭐 상황에 대비해서 사륜은 기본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기어봉 밑에 보시면은 이제 사륜, 뭐 이륜, 현재는 이륜으로 이제 예, 운행을 하고 있고요. 파트타임 사륜 시스템이라 제가 직접 뭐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륜, 뭐 사륜 하이, 사륜 로우로 예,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뭐 새벽 밤 좀 늦은 시간에 갑자기 내려와서 찍게 되어서 이게 지금 지하주차장 조명이 그렇게 밝지가 않고 뭐 차량 조명도 켰는데 뭐 그렇게 좀 밝지는 않아서 뭐 핸드폰 조명까지 켜고 찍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어두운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사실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요. 헤드라이트가 지금 보시면 프로젝션 타입 전구예요. 사실 뭐 엘이디까지는 안 바래도 적어도 에이치아이디는 되어야 한다고 봤거든요. 근데 이 에이치아이디가 옵션으로 이십 인치 크롬 휠이랑 묶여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빨강색, 빨강색 픽업 트럭인 무조건 이제 블랙 휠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블랙 휠을 포기하고 에이치아이디로 가느냐, 아니면 그냥 전구를 끼고 블랙 휠로 가느냐, 그런 고민이 있었는데, 뭐 출고했던 영업소 소장님이 쌍용 에이치아이디는 별로라고 해서 그냥 블랙 휠로 갔습니다. 사실 휠이야 뭐 출고 후에도 교체해도 됐었는데 뭐 사고 팔기도 번거롭고 귀찮기도 해서 그냥 에이치아이디 포기하고 블랙 휠로 갔습니다. 근데 솔직히 요즘도 전구 들어오는 거 보면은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이라는 옵션인데요. 사실 내비게이션은 차량에 달린 건 한 번도 사용하지를 않아요. 저는 스마트폰 내비를 쓰는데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기본으로 달린 이제 팔 인치 스크린보다는 지금 현재 보시는 구 점 이 인치 스크린이 좀 널찍하고 좋을 것 같아서 옵션을 추가를 했고요. 뭐 당시 영업소장님 말씀으로는 팔 인치와 구 점 이 인치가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좀 다르다고 하던데 팔 인치 건 사실 본 적이 없어서 비교는 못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이 구 점 이 인치 후방 카메라가 화질이 어, 제네시스 디에이치죠. 지금 이제 지 팔십 그 전 모델이었던 거. 예, 제가 이천십사 년에 그걸 출고를 한번 했는데 이천십사 년식 디에이치보다는 뭐 후방 카메라 화질이 월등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 추가한 게 뭐 사실 이거는 생각 없이 선택한 옵션이었는데요. 사이드랑 커튼 에어백이라는 옵션이었습니다. 뭐 사이드나 뭐 이런 부분에서 나오겠죠, 에어백들이 사고 시에. 그리고 뭐 커튼 에어백이 뭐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뭐 사실 이제 제가 거의 주로 타긴 하지만 주말에 이제 제 아내와 뭐 아이도 탈 때가 있어서 안전을 위해서 일단 추가를 했었습니다. 네, 차체가 높고 아이도 오르락 내리락 해야 돼서 구매 전부터 사이드 스텝은 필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백이십만 원짜리 전동식으로 가느냐 삼십오만 원짜리 고정식으로 가느냐 아주 살짝 고민을 했습니다. 뭔가 전동식으로 가면 미국에서 이제 힙합하는 아티스트들 차 느낌이 좀 나지 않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냥 그 차액인 팔십오만 원 다른 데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고정식으로 갔고요. 지금 뭐 전혀 불편함 없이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데크 커버인데요. 어, 전 처음부터 픽업 고유의 이 슬리퍼 스타일이죠. 이런 flat bar 스타일을 좋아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뭐 사실 많이들 하시는 이제 top은 고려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전 이런 뭐 슬리퍼 스타일을 유지하고 싶어서 심지어 이제 롤 바도 안 하고 다니고 있고요. 어, 대신 도난의 위험이나 이제 비 올 때 젖는 거 방지, 그리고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이 데크 커버가 없으면 쓰레기를 좀 버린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커버는 당연히 해야겠다고 일단 마음을 먹었고요. 그래서 이건 출고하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바로 평택에 있는 업체에서 시공을 했습니다. 뭐 사실 이 커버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뭐 슬라이딩 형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삼 단, 뭐 오 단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스피드 커버 좀 저렴한 버전이죠. 그런 것도 있는데 뭐 많은 종류가 있었지만 저는 그냥 사용하기 편한 토너 커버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잠금고리가 있거든요. 잠금고리를 이 열면 돌돌돌돌 말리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면은 밑에 보시면은 걸쇠가 있습니다. 네, 이 걸쇠, 이 걸쇠에다가 꼽으면 되는 뭐 그런 형태로 지금 이루어져 있고요. 네, 이 바닥이 원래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짐을 싣거나 내릴 때 이제 긁히고 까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이제 제 여기 데크 커버가 많이 좀 까였잖아요. 또 물건들이 운행하다 보면은 뭐 제멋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손상을 입는 경우도 있고요. 실제로 이제 장우산 하나를 넣고 다녔었는데 초반에 뭐 혼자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다가 결국 두 동강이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를 좀 깔아야겠다고 이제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뭐 찾아봤더니, 근데 보통 여기는 이제 알루미늄 체크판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뭐 그것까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물건들이 움직이지만 않게 해주는 매트를 찾아봤습니다. 예, 보니까 이제 고무 매트와 메쉬 매트가 있었는데 고무는 좀 냄새가 심하다고 해서 그냥 보통 캐빈 의자 아래 매트로 많이 하시는 그 메쉬 소재 매트로 맞췄고요. 저는 이제 배송비 포함해서 육만 원인가 들었습니다. 근데 참고하셔야 될 부분은 여기 이제 적재함이 크다 보니까 뭐 이제 한 장에 제작이 되진 않고 두 장으로 나눠서 맞춤 제작을 했고요. 그래서 앞부분 한 면, 요 뒷부분 한 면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저는 뭐 보시면은 뭐 많이 싣고 다니는 건 아니고 뭐 서핑보드라든지 아니면 뭐, 뭐 애들 자전거 이런 것들 싣고 뭐 골프 클럽 이런 것들, 뭐 운동할 때 쓰는 물건들 주로 싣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보여드릴 거는 이제 트렁크 도우미라고 하는 옵션인데요. 처음 출고하면 이제 트렁크 문짝이 엄청 세게 꽝 하고 떨어지는데, 보시면 이제 문짝이 이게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이 문짝이 이제 워낙 무겁고 약간 위험하기도 해서 뭐 저는 상관없지만 이제 뭐 아내나 뭐 나중에 이제 아이가 좀 크면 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도우미를 장착을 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문짝이 굉장히 부드럽게 뭐 스무스하게 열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열리고요. 그래서 뭐 이제 요 부분에 이제 요런 이제 검정색 이런, 이런 뭐 도우미 뭐 장치를 좀 장착을 하는 것 같고요. 양쪽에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일산에 있는 업체에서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옵션과 함께 장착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이 열 좌석 각도를 이제 십오 도 더 기울였고요. 뭐 눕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지금 이 열 그 등받이인데요. 등받이 각도를 이제 십오 도 눕혔고요. 왜냐면 처음 출고를 하면은 이게 굉장히 앞으로 직각 형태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 사실 이제 뭐 장거리나 이렇게 타기에는 뒷좌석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전 지금 이제 뭐 카시트가 여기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가 아직 다섯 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동할 때는 주말이나 이럴 때 뭐 아내가 이제 조수석 타는 것보다 이제 애기 옆에 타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 뭐, 뭐 힘들다는 얘기, 불편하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요. 제가 볼 때 좀 힘들 것 같아서 십오 도 눕히는 걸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뭐 트렁크 도우미와 이제 그거 하는 업체에서 같이 했고요. 뭐 비용은 요거 십오만 원, 그 다음 트렁크 도우미는 오만 원이 들었네요. 그래서 뭐 사실 장단점은 있습니다. 일단 등받이 각도가 좀 커지니까 반대로 이제 이 legroom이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 좁아진 부분이 있어요. 얘가 이제 혼자 저쪽 문에서 이제 열어서 혼자 이제 카시트를 오르락 내리락 타는데요. 이제 좀 legroom이 너무 좁아져 갖고 이제 카시트 타는데 좀 올라갈 때 불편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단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제가 한번 타봐도 예, 발이 굉장히 이제 붙고 있죠. 예, 그런 부분은 조금 불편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대신 좀 이렇게 좀 편하게 누울 수가 있고요. 약간 승용차 기준의 이제 시트 포지션이 된 거죠.
네, 이상으로 이제 제가 소소하게 장착했던 옵션들이고요. 뭐 한 가지 약간 아쉬운 거는 이제 엘디라는 옵션이 이제 순정으로 있거든요. 차동 기어 잠금 장치라는 건데요. 뭐 쉽게 말해서 이제 차가 이제 험로에 빠졌을 때 뭐 쉽게 험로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뭐 도와주는 옵션인데, 뭐 사실 저, 제가 이제 뭐 사륜도 한 번밖에 안 쓰는 사람인데 뭐 오프로드는 갈 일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지만, 그래도 그 비용이 한 삼십만 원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좀 아쉽지 않나 그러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좀 아쉬운 부분은 이 휀다 부분이거든요. 이 휀다가 우락부락한 근육질 형태가 되어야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굉장히 이제 밋밋합니다. 여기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가 약간 이제 우락부락한 모습도 좀 떨어지고 굉장히 또 옆에서 보면 순해 보이는 밋밋한 구석이 있어서 그 부분들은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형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순정 옵션으로 오버핸다 커버를 다는 것들이 있는데, 자, 그 부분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또 그 휀다만 또 튀어나오면 이 정도 한 오 센티미터 튀어나오거든요. 튀어나오면 이 또 바퀴가 또 쏙 들어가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약간 허브 스페이스까지 추가로 해야 되는 뭐 그런 작업들이 좀 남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좀 고민하다가 한번 좀 장착을 해볼까 고려 중에 있습니다. 제가 장착했던 모든 옵션들을 보여드렸고요. 네, 이 옵션들 뭐 굉장히 외에도 다양한 옵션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또 애프터마켓에서도 이제 픽업 트럭은 옵션으로 차를 이제 커스터마이징 한 그런 즐거움이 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또 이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 뭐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옵션들 한번 고려를 해주시고 하면은 굉장히 뭐 도움이 될 거라고 예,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한번 좀 예, 그런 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컨텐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